아, 우리 유 실장 오른손이 아니라 왼쪽 저 발가락 끝도 알잖아. 김 실장.
옆에 사람, 옆에 발가락도 알아.
옆 사람 발가락도 알잖아.
네, 그렇습니다.
이 프로그램을 준비하면서 계속 더 생각이 들었는데, 제가 도움을 정말 <laughs> 많은 분에게
예.
예.
많이 받았구나.
예.
그 교회 한 어른이신 분이 남자가 솔리스트만 하지 말고 지휘를 좀 해봐라.
네.
지휘 공부를. 그래서 이제 지휘 공부하는 클래스에
네.
이 바닥에 떨어지면
그분이 또 한 1년 반 등록금을 대주셨어요. 그분은 백창기 장로님이라고.
백창기 장로님.
아, 그래요?
그래서 사실은 제가 강연을 한 번도 배운 적이 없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사람들 뭐 수십 명, 수백 명 앞에서 얘기하고 이러는 게 지휘법에서 배운 게 많아요.
네.
아, 그 당시 지휘하면서.
네, 그러니까 뭐 사람들 심리나 뭐 손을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, 뭐 마음가짐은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.
아, 그렇죠. 지금 그때 도움 주셨던 분들 것이 많이 몸에 배서 지금의 김 교수님이 활동하시는 데 도움이 되네요.
그렇죠.
그때 당시에 살던 집 느낌이 혹시 지금 보는 이 집하고는 느낌이 좀 어떻습니까? 보는 이 집하고는 느낌이 좀 어떻습니까?
존나 맞추기 어려워. 어려워.
비슷합니다. 여기 이거 비슷하고 이 나무만 없고 요 사슴 없는 것만 <laughs> 빼고는
아, 진짜. 존나 맞추기 어려워.
그래요?
거의 이 집이 거의 90% 이상.
죽었어? 응.
자, 벨 한번 눌러보시고요.
보스 벌써 깼다.
네.